안녕하십니까. 민법을 잡은 남자 안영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공인중개사 3, 4개월 단기 합격, 단기 1, 2차 동차 합격 방법에 관한 영상입니다. 전략적으로 공부하신다면요, 지금 처음 공부하시는 분도 충분히 3, 4개월 공부하셔도 합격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의 영상인 거거든요. 자, 먼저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조심할 점이 있는데 주의사항입니다. 첫째, 지금까지 꾸준히 공부하신 분들 이 영상 보지 마세요. 두 번째, 합격을 위해서 앞으로도 충분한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분도 이 영상 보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누가 보는 거냐면요, 지금 이 시점에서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 또 아니면 수개월 동안 공부를 했지만 뭐 실력도 향상이 안 되는 것 같고 자신도 없어가지고 2차는 포기하고 1차만 할까 2차는 내년에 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 또 아니면 시작은 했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공부를 못했고 앞으로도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신 분, 이런 분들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야매입니다. 야매, 편법, 삐꾸. <laughs> 다시 말하면 정상적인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비정상적이지만 편법이지만 야매지만 오로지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한다라는 목표만 놓고 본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영상으로도 3, 4개월만 공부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고요. 따라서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차근차근 공부해 오신 분들은 원래 공부 스케줄에 따라서 또는 원래 공부 수험 방법에 따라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되고요. 지금 말씀드린 요 세 가지 경우에 해당하신다 생각하신다면 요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보자고요. 자, 시작합니다. 자, 어떻게 3, 4개월만 공부해가지고 1, 2차, 동차 다 합격할 수 있느냐? 힌트는 뭐냐면 공인중개사 시험은요, 평균 60점만 맞으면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에요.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거든요. 따라서 고득점 맞을 필요가 없어요. 안정적으로 평균 몇 점만 맞으면요, 60점만 맞으면 합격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3, 4개월 동안 준비해도 동차를 1, 2차 모두 합격을 노릴 수 있다라는 이런 방법론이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첫째, 기본서는 보지 마십시오. 기본서 보기 시작하시면요, 총 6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6권 보느라고 그냥 3, 4개월 가요. 한 번 보고는 합격 못해요. 그럼 뭘 볼 것이냐? 만약에 지금 시작하시거나 실력이 부족하다 생각하신다면 기본서 갖다 버리시고요, 요약집과 문제집만 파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 절약이 돼요. 이거 가지고 될까요? 또 방법이 있어요. 두 번째. 자, 어려운 건 공부하지 맙시다. 어차피 평균 60점만 맞으면 되잖아요. 뭐 어려운 거 한 문제나 쉬운 문제 한 문제나 점수는 똑같은 거예요. 항상 실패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맨날 어려운 것만 공부하고 있어요. 약한 것만, 그건 우리가 과거의 학창시절에 남보다 하나라도 더 맞아야 되는 상대평가 시험의 공부 방법인 거예요. 어려운 거 공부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요약집이든 뭐든 그 교재에서 30%를 아예 버리셔야 돼요. 보지도 마셔야 돼요. 60점이면 40% 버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40%를 버리고 싶은데 문제는 뭐냐면 공부한다고 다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30% 어느 부분이요? 어려운 부분만 추려가지고 30% 되는 부분은 뭐예요? 아예 보지도 마세요. 보지도 않으시면 어려운 거 안 보니까 시간 절약되고요. 양이 줄어드니까 뭐예요? 시간도 절약돼요. 그러면 3, 4개월만으로도 충분히 1, 2차 동차 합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과목별로 뭘 빼란 말이냐? 자, 보자고요. 첫 번째, 부동산학 개론에서는요, 투자론, 감정평가 하지 마세요. 이거 합치면은 한 33% 정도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수험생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맨날 부동산학 개론하면 투자랑 감정평가 공부하거든요. 근데 이거 다 틀렸다고 생각해봐요. 그래도 60점 넘잖아요. 근데 왜 여러분들은 50점도 안 나오는 거예요? 맨날 투자랑 감정평가만 공부하고 있으니까 나머지 부분들 쉬운 부분에서 문제를 막 틀리고 있는 거죠. 차라리 보지 마십시오. 틀려도 돼. 계산 문제 틀려도 돼. 10문제 나온다고요? 10문제 틀리면 뭐예요? 25점인데요? 틀려도 되잖아. 근데 문제는 뭐예요? 어려운 걸 틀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쉬운 거 당연히 맞출 수 있는 걸 자꾸 틀려대는 게 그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단기 합격을 노리신다면 부동산 학개론에서는 투자론이랑 감정평가론은 아예 쳐다도 보지 하지 마십시오. 민법은요? 담보물권하고요, 민사특별법 보지도 마세요. 이게 담보물권 민사특별법은 시험 출제 비중은 22.5%예요. 근데 모든 교재에서 이 담보물권과 민사특별법이 30%가 가정을 차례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어려워요. 막 어려우니까 막 미치는 거죠. 그래가지고 막 민법이라고 공부한다고 맨날 저당권 보고 있고 유치권 보고 있고 가등기 담보법 보고 있고 그러면 또 뭐예요? 50점인 거예요. 차라리 보지 마세요. 보지 않으셔도 77.5점 맞을 수 있어요. 차라리 다른 부분에서 뭐죠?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민법에서 어디를 보지 말라고요? 담보물권, 민사특별법 보지 마세요. 그럼 보세요. 자, 1차 과목 두 과목인데 부동산학개론에서 투자론하고 감정평가론 빼고요. 또 민법에서 담보물권하고 민사특별법 빼면요, 시간이 엄청 절약됩니다. 양도 엄청 줄어들어요. 그러면 2차 시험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2차 과목 다 봐야 되나요? 아니죠. 중개사법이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하고요, 중개실무 보지도 마세요. 이런 거. 어차피 중개사법은요, 공인중개사법, 공인중개사 법령에서 75%가 출제가 됩니다. 근데 중개사법은 조금 고득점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것만 보고 되느냐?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중개실무라는 것이 민법, 세법, 공법, 다른 과목에서 배울 부분을 좀 조금씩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개사법에서 중개실무를 공부 안 한다 그래서 다 틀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공인중개사 법령에 집중을 하면요, 책의 한 40%를 제거할 수가 있거든요. 거기를 집중하시고, 그 다음에 중개실무 부분은 다른 법을 공부함으로써 마친다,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지, 이 중개사법에서 다 하려고 그러면요, 이것도 뭐죠? 시간 엄청 잡아먹습니다. 자, 중개사법에서 뭐만 공부하세요? 공인중개사 법령만 공부하세요. 공시법령 및 세법, 등기법 하지 마세요. 등기법, 부동산 등기법이요. 이게요, 30%가 나와요. 공시법령이 세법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지적법에서 30법, 세법에서 40%, 아니, 지적법에서 30%, 세법에서 40%, 합치면 몇 퍼센트? 70%잖아요. 실제로 객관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공인중개사 시험 과목 중에서 부동산 등기법이 제일 어려워요. 솔직히 난이도가. 근데 맨날 그것만 보고 계셔. 그거 보시니까 지적법 공부 안 하고 세법 공부, 세법이 어렵대요. 뭘 어려워요? 공부 안 하니까 어렵지. 세법은요, 낯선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시간을 투자해서 충분히 정리하시면 다 맞을 수 있습니다. 지적법도 마찬가지예요. 낯선 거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적법, 세법만 공부하시고요, 등기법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그럼 다 틀린다고? 안 틀려. 다 안 틀려요. 왜요? 민법에서 물권법을 공부하면은 등기법에 나오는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문제는 한 10% 이상은 맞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적법, 세법에서 뭐 점수를 이미 다 확보할 수도 있고요. 등기법에서 몇 문제 추가한다면 여기서도 고득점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맨날 뭐만 공부하고 있어요? 등기법만 공부하고 있으니까 시간을 엄청 투자하면서 맨날 50점, 40점 맞는 거거든요.
자, 단기 합격하고 싶으시면요, 등기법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자, 부동산공법이요. 환장하는 과목이죠. 어렵습니다. 근데 이것도요, 도시개발법하고 주택법하고 농지법 세 개는 보지 마세요. 이게 37.5% 출제가 되거든요. 꽤 많이 나오죠. 근데 작년에도 요 세 법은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수험생분들은 이런 나쁜 새끼들 막 욕도 하고 데모하러 가자 이런 분도 있고 그러거든요. 어려울 건 뭐로 공부해요? 부동산 공법은요, 몇 달을 파시고도 50점도 넘기 힘든 과목일 수가 있어요. 왜요? 다 하려고 하니까. 그러지 마시고 뭐만 공부하시면 되냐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건축법, 요 세 개만 아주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시면 돼요. 이게 뭐예요? 나머지 법은 62.5%가 출제되거든요. 물론 이 세 개 법을 공부한다라서 세 개 법에 나오는 걸 다 맞지는 않겠죠. 그래도 여기서 최소한 50점 이상은 확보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중개사법하고 공시법령에서 확보한 점수로 충분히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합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단기 합격에서 가장 중요한 묘책은 뭐예요? 어려운 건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제가 쭉 정리해드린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은 쳐다보지 마시고요. 나머지 부분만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시면 충분히 주어진 짧은 시간만 해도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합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정리해보자고요. 자, 단기 합격을 위한 전략. 첫 번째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본서 보지 마세요. 볼 필요 없습니다. 무슨 뭐 학문적으로 공부하시나요? 요약집, 문제집만 보세요. 이제는. 두 번째, 어려운 부분 법일이고요. 공부량 줄이세요. 그러면 돼요. 근데 자꾸 어떻게 해요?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니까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죠. 세 번째, 민잡 활용하세요. 민법은. 제가 민잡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제 자랑 같지만 민잡에 들어오시면은 뭐 판례부터 시작해가지고 공부 방법, 그 다음에 기본서 강의한 것도 있고 요약 강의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단기 학습을 하고자, 단기 합격하고 싶으신 분들은 민잡에 오셔서 일단 뭐예요? 공부 방법부터 쭉 보세요. 보시고 나서 핵심 요약 강의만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든다는 마음으로 뭐 하시는 거예요? 쫓아오시면서 제가 가끔 올려드리는 판례는 뭐예요? 그냥 심심풀이로 재미로 어떻게 본다는 마음으로 어떻게 해요? 그냥 쭉 보시면서 쫓아오시면 돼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따라오시기만 하면 합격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제가 제공해 드릴 거거든요. 그건 이미 제가 전후 영상에서 제가 이미 찍어 드렸어요. 그래서 민법은 뭘 활용하자고요? 민잡 활용하자고요. 그래서 만약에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내가 짧은 시간 내에 합격을 하려면 무식하게 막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나쁜 말로 하면 얍삭하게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면 3, 4개월 공부하셔도 충분히 뭐 할 수 있어요? 합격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단기간에 합격하고 싶으면 우선 뭐부터 하셔야 돼요? 민잡 구독부터 하시고요. 민잡에 나와 있는 커리큘럼에 따라서 쫓아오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민법을 제외한 나머지 과목도 제가 말씀드린 제외할 건 빼고 필요한 것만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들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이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진짜 매일매일 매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